네, 이번에는 네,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 하 자이스토리 이천이십의 이천이십인가 이천이십일인가? 네, 에, 씨 백육십팔 번 문제 해설인데요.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 삼월 고이 어, 모의고사, 문과 모의고사 이십일 번 문제였대요. 자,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에프엑스는 어, 이차항 계수가 양수인, 이차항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래요. 이차 함수. 어, 그러니까 글씨 너무 못 썼네요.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한 함수라는 거죠. y는 에프엑스는. 어. 그리고 이제 지엑스라는 함수가 나와 있어요. 지엑스라는 함수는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도 좀 볼까요? 음, 이렇게 해서 지엑스라는 함수는 어, 이렇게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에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사라는 그래프로 그려지고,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이와 어, 일 사이에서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로 그려지고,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여기에서 그려진대요. 그리고 x가 일보다 클 때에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라는 그래프로 그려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그랬냐면 함수 지엑스의 치역이 실수 전체의 집합이고, 어, 네. 그리고 그 y값이 실수 전체로 끝없이 위로 끝없이 아래로 내려가게 되어 있고, 함수 지엑스의 역함수가 존재한다. 이게 좀 중요하죠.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일 대일 대응이라는 얘기죠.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이라는 얘기는 어, 가로선을 그어도 교점이 하나, 세로선을 계속 그어도 교점이 하나라는 얘기인 거죠. 그랬을 때 보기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기들을 보기 전에 어, 현재 얘가 이제 이렇게 일 대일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특징을 가져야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고 가는 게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볼게요. 음, 뭐냐면 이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제일 좋겠어요. 이렇게 X축, Y축이 있을 때 <clears throat> Y축이 있을 때 먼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자, 마이너스 이, 음, 이쯤 할게요. 그때 이제 이, 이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그랬잖아요. <clears throat> 얘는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인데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y값이 육이 나오네요. 음, 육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이런 직선일 텐데 걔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그려진대요. 그러니까 이 지점, 이 마이너스 이인선의 왼쪽에서만 얘가 그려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건 아직 우리가 뭔지 모르고요. <clears throat> 일보다 클 때는 예, 이 일 대입해 보면은 어, 마이너스 삼 나오네. 자, 그럼 여기 일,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삼. 자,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이 점을 지나면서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인 건데 이 그래프는 근데 일보다 클 때, 즉 이 선의 오른쪽에서만 그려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이 사이는 이 차 함수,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가 이 사이를 채우고 있는데, 근데 이 이 차 함수의 이 부분이 남을지 이 부분이 남을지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 일 대일 대응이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럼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느냐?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 점을 해서 이렇게 이어져 있겠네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처음에 드는 생각은. 그러면 어, 어, 세로선을 그어도 교점이 하나, 가로선을 그어도 교점이 하나니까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위아래로 계속 뻗어나가니까 실수는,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 다 채워주니까 치역은 실수 전체가 되는 거겠죠. 어, 여기 이제 보면 이게 마이너스 이 육이고요. 이 점의 좌표가 이제 일, 마이너스 삼. 두 점을 지나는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가 여기를 채워주는 경우가 가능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겁니다. 이것 말고 다른 경우도 가능한 게 있어요. 또는 뭐가 있느냐 하면 이렇게 x축, y축이 있을 때 음, 마이너스 이 육 그래프 한 번 더 그려볼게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 점을, 어, 이 점을 원래 지나는 이렇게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남는 거고요. 일, 마이너스 삼. 음, 그래서 이 점을 지나고 이렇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남, 남고 이제 이 사이를 어떤 애가 채워야 되느냐? 어떤 애를 채우면은 일 대일 어, 함수가 되는 게 가능하냐? 이렇게 채울 수도 있지만 현재 이제 이 점의 좌표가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 점의 좌표는 일, 여기 일, 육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채우는 이 차 함수가 있어도 말이죠. 그래도 여러분 일 대일 대응이 됩니다. 이 경우도 있고 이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걸 생각해내는 게 이 문제 풀이의 핵심이었습니다. 선생님, 뭐, 무슨 소리입니까? 끊어지지 않았습니까? 보세요. 가로선을 계속 그어도 교점이 계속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함수가 되었죠. 그리고 세로선을 계속 그어도 교점이 계속 하나입니다. 어, 계속 하나예요. 어. 그러니까 이런 모습으로 있어도 일 대일 대응이 가능해서 역함수가 존재했었다라는 얘기인 거죠. 일 대일 대응일 때 그래프가 이렇게 예, 이, 이 내부가 이렇게 끊어져 있는 경우에, 그러니까 이 끊어져 있는 이 내부가 끊어져 있는 상태에서 어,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걸 이참에 잘 봐놓으셔야 되겠어요. 가장 높은 난이도의 문제들은 이것들을 우리 찾아낼 수 있는지를 에, 묻는 어, 그런 방식으로 나오기도 하거든요. 자, 이 두 가지 경우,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육과 일, 마이너스 삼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가 이 사이를 메우는 에프엑스가 되는 경우, 여기 이제 y는 에프엑스가 되는 경우, 그리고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과 어, 그리고 일, 육을 지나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가 이 사이를 메우는 에프엑스가 된 경우, 어, 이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둘 중에 무엇이 여기서, 어, 여기서, 어, 예, 존재하는, 예, 성립하는 경우인지는, 어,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둘 다 가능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여기에는 보기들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들 하나씩 볼게요. 자, 처음에 에프 마이너스 이 더하기 에프 일은 삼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다 볼까요? 이제 이것만 볼게요. <clears throat> 둘 중에 하나라는 얘기니까요. 처음에 이제 기역. 어, 에프 마이너스 이 어, 더하기 에프 일은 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f가 이 경우인지 이 경우인지 모르잖아요. 자, 만약에 빨간색 경우라면 에프 마이너스 이는 육입니다. 에프 일은 마이너스 삼이에요. 음, 그럼 더하면은 삼 나오네요. 다음에 이제 파란색 경우라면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리고 에프 일은 육이라는 거죠. 어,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어느 경우를 계산하든지 간에 결과는 삼이 나오는군요. 그러니까 기역은 참이 됐다 이겁니다. 기역은 참입니다. 기역은 참. 그럼 이제 니은을 또 봐야 되겠죠? 니은을 보시면 니은은 뭐라고 그랬느냐? <clears throat> 니은은요. 어, 지영이 예, 마이너스 일이다. 그 이제 이 전체가 지엑스라는 함수인 거죠. 이 전체가 지엑스, 이 G, 전체가 지엑스죠. 그러면 지영이라는 건 이 경우건 이 경우건 이제 x가 영일 때 y 값이니까 여기서 이제 에프 영이 되겠죠. 음, 지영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니까 사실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리고 이제 지일, 지일도 이제 x가 일일 때 y 값은 이게 됐건 이게 됐건 이 에프엑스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지일이 마이너스 삼이다. 그런 얘기는 에프 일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아이고, 이렇게 에프 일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곡선 y는 에프엑스의 꼭지점의 좌표는 이 오라고 얘기했어요. 갑자기 이렇게 하면 y는 에프엑스의 꼭지점에, 꼭지점의 x좌표가 이분의 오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분의 오, 뭐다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일단은 이렇게 된다라고 가정을 했잖아요. 그게 빨간색 유형의 에프엑스를 나타내는지 파란색 유형의 에프엑스를 나타내는지를 봐야 돼요. 자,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것만 가지고는 이제 애매해요. 여기도 에프 영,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을지, 아, 그러니까 될 수 있을지 없을지가 확실하지 않아요. 근데 에프 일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그랬어요. x가 일일 때 y값이 마이너스 삼. 그러면 적어도 얘는 확실히 아니죠. 얘는 x가 일일 때 y가 육이어야 되거든요. 바로 얘네요. 일일 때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어, 이 빨간색 유형의 그래프를 에프엑스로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힌트를 하나 더 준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 y는 에프엑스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인데 걔가 이 두 점을 지나는 유형이라고 결정을 해주면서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라고 힌트를 하나 더 준 겁니다. 얘가 이, 마이너스 이, 육 그리고 영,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일, 마이너스 삼을 지난다. 이랬을 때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의 꼭지점의 x좌표가 이분의 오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즉 이차 함수에 이차 함수가 지나는 세 점의 좌표 알려주고 나서 어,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라 얘기한 거죠. 뭐 그러면 이제 구할 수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차 함수가 지나는 세 점의 좌표를 알면 그 이차 함수식을 결정 지을 수 있으니까요. 자, 이차 함수가 지나는 세 점을 알 때는 이차 함수식을 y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런 꼴로 정해놓고 에이비씨를 구하는 방식으로 이차 함수의 식을 우리가 결정 짓죠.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지나는 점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저 영, 마이너스를 먼저 대입해 볼게요. 그럼 y는 마이너스 일이고 x에 대해 영 대입하니까 c는 마이너스 일이 됐습니다. 다음에 이제 두 점 중에 아무거나 먼저 마이너스 이, 육을 대입해 보면 y는 육이고요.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니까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c는 아까 얼마였죠? 마이너스 일이었습니다. 다음에 일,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삼이고요. 음, x에 대해서 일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어디니? 일 대입하면 여기는 이제 a 더하기 b, c는 아까 마이너스 일이었죠. <clears throat> 자, 이거 정리해보면요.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는 넘어가서 칠이 됐고요. 얘는 정리하면 a 더하기 b가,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이인데 연립방정식을 써서 a와 b를 구하려면 여기 양변에 이를 곱하는 게 좋겠네요. 그럼 이 에이 더하기 이 비는 마이너스 사가 됐습니다. 둘을 더하면, 더하면 자, 어, <laughs> 육 에이는 사라졌고 여기는 삼이 되어서 아, a가 이분의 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a가 이분의 일이면 뭐 아무데나 대입해서 어, 여기 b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a가 이분의 일이면 넘어가서 이분의 일 빼니까요. 어, c도 알게 됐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상황에서 어, 이차 함수식 이 상, 이 조건 안에서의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게 된 거죠. 에프엑스는 어, a가 이분의 일, 그러니까 여기 a, b, c 이분의 일 x제곱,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엑스, c는 마이너스 일이었죠. 얘의 꼭지점의 x좌표가 이분의 오인지 확인하면 되죠. 자, 이분의 일 뽑아내면 여기는 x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었고요. 밖에 마이너스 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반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제곱을 하니까, 제곱 더하니까 사분의 이십오 빼기 사분의 이십오 하죠. 밖으로 나갈 때 이분의 일 곱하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에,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일 있고 밖에 있고 얘 x 있고 얘 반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제곱 뒤에 사실 샬라 샬라죠. 꼭지점의 x좌표가 이분의 오인지만 확인하면 되는데 이분의 오가 맞군요. 그러니까 니은도 참입니다. 니은도 참이 됐어요. 다음에 이제 디귿을 봐야 되겠죠. 디귿. 어, 뭐라고 그랬느냐면 곡선 y는 에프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면 <clears throat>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면 g inverse 일은 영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디귿입니다. 어, y는 에프엑스의, 에프엑스의, 저기도 볼게요. 에프엑스의, 아이고, 죄송. 에프엑스의 꼭지점이, 꼭지점의 x좌표가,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이면 g inverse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아, g inverse 일이네. 죄송해요. <laughs> 자, g inverse 일이 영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자, 무슨 상황인가 볼게요. 그래서 결국엔 여기서 얘기하는 에프엑스가 이 빨간 선 모양인지 파란 선 모양인지를 찾아야죠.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어요. 이 경우에 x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인 점은 이 점이란 말이죠. 얘가 꼭지점이 될 수 있느냐? 불가능하다는 거죠. 꼭지점은요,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에프엑스를 마저 그린다라면. 이 점을 포함해서 오른쪽에 있을 거라는 얘기죠. 꼭지점이. 얘가 꼭지점이 될 수는 없어요. 그 빨간 선 모양은 아니었던 거예요. 이 경우에는 이렇게 마저 그리는 그래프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니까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인 점은 여기거든요. x가 마이너스 이인 점은. 즉 얘가 꼭지점이 될 수 있느냐. 어, 그건 가능은 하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에, 뭐라고 얘기한 거냐면 여기서는 에프엑스를 얘라고 주장을 해본 거고 그때 이게 꼭지점이라고까지 알려준 겁니다. 그럼 우리가 그때 에프엑스를 알 수 있죠. 에프엑스는 이걸 꼭지점으로 하고 점 일 콤마 육을 지나는 이 차 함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gx라는 전체 함수 우리가 구할 수 있고 에프엑스를 결정 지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나면 여기에는 g inverse 일이 영이다. 즉 이건 이제 지 영이 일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주장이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 있겠죠. 지 영은 사실 여기서 이제 x가 영일 때 y 값이니까 여기 y는 에프엑스를 이용해서 구하게 되겠죠. 지 영은 이제 에프 영이었을 건데 에프 영이 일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게 꼭지점이고 어, 이 점을 지나는 이 차 함수가 에프엑스가 될 때 에프 영이 일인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다 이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쪽에다 좀 볼까요? 다른 어, 좁은 공간 이쪽에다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아, 디귿입니다. 어, y는 에프엑스.
어, 여기에서 이제 이것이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주장을 한 거죠. 그리고 일, 육을 지난다라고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러면 자, 첫 번째 이 조건에 의해서 이 에프엑스는 말이죠. 에프엑스는 어, a 곱하기 x 더하기 이의 제곱 빼기 삼이다라고 함수를 구체화시킬, 구체화시킬 수 있겠죠. 걔가 이제 일, 육을 지난다고 그랬으니까 자, fx 즉 y 대신에 육 넣고요. x에다 일 넣으면 삼의 제곱 구 에이 빼기 삼이 육이다. 그럼 여기서 이제 구 에이는 구니까 a가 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 이제 그러면 에프엑스는 a에다 일 대입된 x 더하기 이의 제곱 빼기 삼이라는 거죠. 이 그래프가 이렇게 식이 결정되게끔 여기서 조건을 정해줬다는 거죠. 그때 이제 여기서 에프 영이 일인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죠. 왜냐하면 그때 G inverse 일이 영인지 보라고 그랬거든요. 그 얘기는 지 영이 일인지 보라는 얘기고 지 영이라는 건 에프 영이기 때문에 에프 영이 일인지를 확인하면 된다는 얘기죠. 두근두근 되네요. 에프 영 대입하면 엑스 영, 영 대입하면 이의 제곱 사 빼기 삼 하니까 일 나와서 네, 디귿도 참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어, 결국엔 기역, 니은, 디귿이 다 참이 됐네요. 답은 오 번 보기가 되겠고요. 오 번 보기가. 어, 이 문제 풀이의 관건은 이 빨간 경우와 파란 경우 두 가지 경우로 어, 이 지엑스라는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 되게끔 하는 게 가능하다. 이걸 찾아내는 게 관건이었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